네, 이곳은 가나의 다윈야 지역이라는 어, 벼를 많이 재배하는 곳입니다. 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논이 아닌 밭인데요. 어, 이곳 가나는 평야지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산이 거의 없고요. 어, 그리고 또 저렇게 강이 있고 해서 물 수원이 풍부한 편입니다. 특히 이렇게 우기일 때는 어, 비가 자주 내리기 때문에 이런 마른 땅에 에, 볍씨를 파종해놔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에, 그래서 지금 감히 처음으로 어, 육도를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요. 지금 한국에서는 벼를 수도라고 하죠. 그 논농사라고 하는데 한국에서도 육도를 재배합니다. 밭에다가 재배를 하는데 에, 그럴 때는 밥맛이 떨어진다고 그래요. 아무래도 찰기가 더 없어지겠죠. 근데 아프리카에서는 오히려 찰기가 없는 벼를 선호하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다 어, 저희들이 한국에서 가져온 통일벼와 또 여기 현지 에, 품종 인디카 계통을 어, 교배한 코리아 모라는 품종을 저희가 개발을 했는데 그 품종을 한번 그 밭벼로 재배를 해볼까 해서 어, 지금 어, 파종기를 에, 개조해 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 들어온 파종기가 보니까 그 밀 보리 파종하는 그 직파기예요. 건답 직파기인데 에, 그것은 뒤에서 배토를 해주면서 덮는 방식인데 어, 저희 한국에서 오신 전문가님이 이걸 개조를 했습니다. 에, 그래서 에, 배토기를 떼어버리고 어, 거기 파종 골에다가 어, 뒤에서 쇠사슬로 쇠사슬을 달아가지고 흙을 덮어주는 예, 그런 시스템으로 개조를 해가지고 지금 파종을 하고 있는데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어, 이렇게 볍씨가 보이는 부분들은 이렇게 제가 가서 이렇게 이제 좀 덮어주고요. 덮어주고 있는데 어, 새들이 먹어버리기 때문에 그걸 잘 관찰을 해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어, 지금 파종이 잘 된 상태입니다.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쇠사슬이 에, 끌고 가면서 흙을 덮어주고 있기 때문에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만간 비가 내리게 되면 어, 여기가 이제 그 볍씨가 금방 올라오겠죠. 에, 그래서 아직 볍씨 소독은 미처 시간이 없어서 하지 못했는데요. 볍씨 소독을 하고 약간 취화시켜서 파종한다면은 또 고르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시-, 시범 재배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이제 처음으로 하고 있는 건데, 어, 이쪽 라인은 지금, 어, 잘 덮여지지 않았네요. 예, 이런 라인들은 찾아가면서 좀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볍씨와 비료가 동시에 파종되는 이제 그런 시스템입니다. 에, 먼저 여기를 이제 로타리 하기 전에 그 풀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로 화분과 풀들이 많이 있었는데, 어, 이런 걸 잡기 위해서 어제, 에, 그라목손하고 근사미를 쳤습니다. 에, 그라목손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 생산이 되지 않고 있죠. 어, 그걸 자사를 하는데 많이 이용을 해가지고 파라코트 성분인데요. 그 근삼 그라목손을, 어, 이용하지 않고 있는데, 그라목손과 또 뿌리까지 죽이는 근사미 글리포세이트 성분이 이 결합된 그 두 가지 약제를 어제 파종을 해서, 어, 지금 그라목손 맞는 그 풀들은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쳤는데요. 그리고 아마 뿌리까지 이행해서 다 죽일 것 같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한번 근사미 그라목손 혼합 제제를 어제 한번, 어, 처리를 했고, 그 위에다가, 어, 이제 지금 로타리를 치고 벼를 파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이걸 길가에다가 바로 했는데요. 아마 이 주민들이 보면서, 어, 느끼는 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땅을 임차를 해서 한 영 점 오 헥타 정도 되는데요. 임차를 해서, 어, 지금 파종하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 이게 성공한다면 이 가나에 상당한 큰 혁신을 불러일으킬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 벼는 논에다만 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논이 지금 조성되지 않는 곳이 너무 많습니다. 경지 정리율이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경지에. 에, 그래서 벼농사를 짓고 싶어도 지을 수가 없는 그런 실정인데, 만약 이런 놀고 있는 땅 밭에다 우기에, 어, 이렇게 건답직파를 할 수 있다면은 이건 큰 획기적인 아마 사건이 될 겁니다. 에, 그래서 저희들이 보급종을 생산하는 것이 주 임무지만, 에, 이런 맨 땅에 생 땅에, 에, 이 직파 재배로 처음 심는다면 보급종도 생산이 가능할 것입니다. 물론 두 번 심을 때는 또 이종 차 종자가 올라올 수도 있지만, 여기는 벼가 한 번도 심어지지 않는 그 맨 땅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온 것은 충분하게 보급종 종자로도, 어, 사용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시범적으로 보급종을 한 팔십 헥타를 심고 있지만, 결국에는, 어, 이 면적을 넓혀야 하기 때문에 이런 밭도 이용을 해서, 어, 저희들이 종자를 생산한다면은 급속도로, 어, 저희들이 생산한 보급종 종자가 그 가나 전역에 확산돼서 벼 생산량이 예, 급격하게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아프리카 전 지역에 보면 벼 수요가, 쌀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에, 기존에는 수수나 옥수수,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저 밀렛, 그리고 카사바 이런 종류들이 주식이었는데 에, 그런 것들은 다루기가 힘들고 저장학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런데 벼를 재배해 보면 생산량이 일정하고 또 다수확을 금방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벼가 아주 안정적이고 여기 가나 사람들도 어, 지금 대부분 사람들이 벼를 먹, 쌀을 먹습니다. 아침, 저녁, 저녁, 점심, 저녁으로요. 그래서 빵보다 쌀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지금 쌀의 수량이 어, 수백 퍼센트로 막 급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어, 오십 퍼센트를 외국에서 수입해 와야 하는 실정이고 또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그 생산량을 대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건답 직파를 하게 된다면은 아마 상당한 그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거로 보고, 어, 그리고 미질에 있어서도 우리나라에서는 육도를 심지 않는 이유가 이제 미질이 좀 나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오히려 그 진 밥보다는 좀 그 거칠은 밥을 좋아하기 때문에 에, 인디카 계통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마 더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논에서 나오는 쌀보다요. 그래서 그것과 함께 비교를 해서 어, 저희들이 식미 검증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에, 지금 에, 날씨는 에, 한 대낮에는 한 삼십 도, 삼십이, 삼 도 정도 되고요. 밤 기온은 이십사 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제일 최저 온도가 이십 도를, 이십 도 밑으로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어, 벼 재배, 인디카 재배하는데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어, 저 개화기 전 감수 분열기 때 그 십칠 도, 십구 도 이상이 돼야 피해가 입지 않는데 인디카 계통은 십구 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면은 저 어떤 냉해 피해를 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에, 그래서 최적의 조건이고 여기는 일장이 일정하기 때문에 에, 이 삼백육십오 일 어느 때나 파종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특히, 어, 밭이지만 관수시설이 잘 돼 있어서 만약 비가 오지 않는다면, 어, 저쪽으로 해서 그 관수 장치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관이 다 깔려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는 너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상태이고 또 약간 구배가 되어 있습니다. 경사가 지금 한 오 도 정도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물을 어, 저쪽에서 이렇게 관수장치를 해서 흘려 보낸다면 충분히 전체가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에, 그래서 여기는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고요. 계속해서 이 추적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성공한다면 정말 가나 농업 벼농사에 있어서는 기념비적인 아마 그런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스톰프라는 그 약재를 한번 칠 겁니다. 이제 파종, 파종하고 그 유제로 해가지고요. 삼 일 이전에 스톰프를 한번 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한 달 후에 또 선택성 제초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논에서 쓰는 선택성 제초제가 있는데 그것은 이양을 하고 논물을 다 뺀 다음에 이양 후 이 주 후에 그 액제로 경엽 살포를 하게 되면 잡초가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선택성 제초제이기 때문에 벼는 죽지 않고 어, 화, 화본과 어, 어, 광엽 잡초 위주로 해서 다 죽이게 되는데, 어, 아마 여기도 잡초 방제가 건답직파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데 그 제초제로 해결을 한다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논에서는 보통 어, 이양 후 이 주 후에 경엽 처리제로 한 번 처리하는 걸로 어, 상당히 커버가 되는데 여기는 한 두세 번 정도 어, 그렇게 제초제를 더 사용을 한다면은 큰 무리 없이 어, 재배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코리아모라는 품종은 약간 키가 큽니다. 우리 통일벼는 키가 일 미터 이하로 좀 낮지만 약간 키가 커서 도복도 한번 여기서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어, 밀도가 가장 좋은지, 그리고 비료량이 얼마나 되면 좋은지 그것도 판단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전문가님이 오셔서 여기 현지인들에게 어, 농기계 그 정비 기술과 함께 운전 기술을 다 가르쳐 줬기 때문에 지금 현지인들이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큰 무리 없이 모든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또 관리가 이루어질 것 같네요. 네, 이쪽은 그 양파를 심는다고 합니다. 양파를 심는데 여기는 비닐이 너무나 비싸기 때문에 멀칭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양파를 심고 제초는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더니 인력으로 풀을 다 뽑아낸답니다. 인건비가 싸고 하기 때문에 아마 그게 가능한가 본데, 어, 양파 재배도 해도 양파는 여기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구가 구가 크지 않고 좀 아주 저 안 좋은데 아마 온도가 더워서 그런 것 같아요. 에, 근데 일부 지역에서는 또, 어, 저 양파가 상당히 잘 되는 것을 봤는데 그것은 아마 품종을 개량을 하면은 또 좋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파도 큰 소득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구하, 구할 수 있다면은 양파도 한번 구해서 어, 여기에 시범적으로 한번 적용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제 그 토마토를 심었던 곳이네요. 토마토를 심었는데, 아, 이게 토마토가 아니고 고추, 예, 고추 같습니다. 고추. 고추, 아주 매운 고추가 있는데요. 그 고추 같은데, 예, 어제 이 쟁기로 경운을 한 걸 봤는데 이 보기에는 땅 색깔이 물기를 머금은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막상 만져보면은 완전히 돌덩이입니다. 돌덩이. 그래서 이게 완전히 사질토예요. 그래서 여기 논은 완전히 진흙이고 이 밭은 이렇게 또 사질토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래 수준이죠.
모래 수준인데, 어, 이런 땅에서 이제 어떻게 과연, 어, 벼가 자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분얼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땅도 메말라 있고, 그래서 종자를 좀 많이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도복되지 않는 선에서 이것이 커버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어, 그 다음에 지금 이 시리즈를 논에도 지금 들어갈까 하고 있습니다. 논이 지금 아직 안 말랐기 때문에 경운만 우선 해놨는데요. 쟁기만 돌려놨는데, 어, 다음 주 중에 이 똑같은 시리즈로, 어, 거기 논에도 그 직파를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만약 로타리가 이렇게 몽글게 잘 쳐진다면 이 기계를 이용해도 되, 되고요. 만약 그렇지 않는다면, 어, 저희들이 뒤에 배토기가 달려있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배토를 해가지고 가운데 골을 내면서 그 골에서 나온 흙으로 어, 덮어지는 시스템으로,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파종을 하려고 하는데, 금년에도 시도를 했지만 그건 너무 많이 밀도가 떨어져 가지고 도복이 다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밀도를 좀 조정하고 한번 파종을 해서 이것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할 수만 있다면은 이 기계를 가지고 이용해도 좋겠죠. 근데 아마 논은 그 덩어리가 져가지고 로타리를 해도 깨지지 않는 상태가 된다면 이제 그 배토기를 이용해서, 어, 흙을 골을 타면서 흙 부러뜨리는 식으로, 예, 그렇게 이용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우리 직원들이 저기 있는데 이 종자 지금 안 덮인 것들을 좀 덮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좀 부탁을 좀 해야겠네요. 어, 이렇게 좀 안 덮인 것들이 있으면은 발로, 어, 이렇게 좀 덮어줍니다. 이렇게 한두 개가 보이기 시작하면 새들이 와서 이걸 다 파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예, 종자가 안 덮인 것들이 있습니다. 종자에 떨어지는 간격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됩니다. 이게 저 전파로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하나 떨어지는 것은 한 열 개 정도 떨어지고 있네요, 지금. 네, 전파로 되기 때문에 거의 그 이항기 수준으로, 어, 그렇게 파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어, 조간은, 조간은 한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삼십 센티미터는 안 되죠. 보통 논에서는 삼십 곱하기 십오를 이렇게 심게 되는데 여기는 이십육 센티미터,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래서 거의 어, 밀도는 삼십 곱하기 십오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마 그 잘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떤 줄은 계속 덮, 덮이지 않고 이렇게 떨어졌네요. 이렇게 보시면 덮이지 않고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덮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기계가 아직 불안전하고 또 로타리를 칠 때 아마 처음 초벌 로타리가 잘 안 쳐져 가지고 땅이 이, 저 흙이 들어가지 않아서 들어가지 않아서 이렇게 종자가, 어, 덮이지 않고 위에 나와 있는 상태로 있는 것 같네요.
네, 한번 이걸 계속 관찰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